이보다 더 극적인 인생 반전이 가능할까요? 삼 위까지도 놀라웠지만 지금부터 공개될 두 사람은 진짜 바닥에서 인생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이 위. 거리의 광대에서 할리우드 스타로. 가난한 유년기, 가족과 함께 밴에서 생활하며 거리 공연으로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코미디언의 꿈을 안고 수십 번의 오디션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고배를 마셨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특유의 유머와 진심이 전 세계를 사로잡습니다. 그는 바로 세계적인 배우 짐 캐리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자꾸 생각나신다면 랭킹뷰 구독은 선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짧지만 강한 이야기, 매주 계속됩니다. 일 위. 노숙자였던 남자, 목소리 하나로 인생을 바꾸다. 반려견과 함께 거리에서 잠들던 한 남자. 하루하루를 버티던 그는 이렇게 결심합니다. 내게 남은 건 목소리 하나뿐이다. 그가 지하철 앞에서 내뱉은 한마디. 그 영상은 전 세계를 울립니다. 그는 광고 모델이 되었고 방송에 출연했으며 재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는 바로 황금 목소리의 사나이 테드 윌리엄스입니다. 당신의 시작이 아무리 낮아도 괜찮습니다. 이들도 바닥에서 시작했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세요. 인생은 언제든 반전될 수 있습니다.